미국의 코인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충격적인 발언으로 이 코인들이 최대 300배 이상 폭등하는 역대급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10만원만 투자해도 수백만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최근 도널드 트럼프가 충격적인 행보를 드러내면서 본인의 공식 밈코인으로 알려진 솔라나 기반의 트럼프 코인을 SNS에 사랑한다고 공유하며 코인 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는데요. 그 영향으로 트럼프 코인은 단기 강세를 보였고 미국의 대통령이 본인의 이름을 모티브로 탄생한 코인을 공식적으로 지지했다 보니 솔라나 기반의 코인이라는 점에서 솔라나 생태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죠. 특히 솔라나 기반의 탈중앙 거래소 관련 주피터와 메테오라가 긴밀하게 협력했다고 알려졌으며 그 영향인지 솔라나의 가격이 트럼프 코인 출시 이후 40% 이상 폭등했고 주피터도 트럼프 코인과 연관된 점에서 1시간 만에 50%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이러한 인기로 솔라나 기반 DEX의 월간 거래량이 처음으로 2천억 달러를 돌파한 데다 솔라나 네트워크의 신규 사용자만 수십만 명이 유입되었는데요. 한마디로 트럼프 코인 덕분에 밈코인은 물론 솔라나 생태계 관련 코인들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또한 트럼프 코인이 NFT 사업과 연관되어 있다는 소식이 조명된 적이 있으며 트럼프 관련 NFT 가격이 700% 급등하기도 했고 미국 SEC가 NFT 규제 완화를 시사하면서 NFT 생태계가 주목받아 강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트럼프가 암호화폐를 지지하기 전부터 NFT 관련 사업을 진행해 100억 원에 가까운 수입을 벌었으며 최근에는 암호화폐 투자사가 NFT 프로젝트 퍼치펭귄의 밈코인 펭구 ETF를 SEC에 신청했다고 알려지면서 도지코인과 솔라나 기반의 봉크 등 ETF를 신청했다는 소식도 전해졌고 SEC가 밈코인에 대한 규제 완화 발표도 했으니 밈코인 기반의 ETF가 출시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만약 밈코인 ETF가 출시된다면 밈코인 생태계에 대규모 자본이 유입되면서 강세를 불러오리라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트럼프 일가가 주도하는 DeFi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메이저 알트코인인 아발란체와 멘틀을 매수한 것이 포착되어 두 코인이 강세를 보여주었고 최근 멘틀을 추가로 매수하며 멘틀코인의 가격이 급등세를 보였죠. 이처럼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가 투자한 코인들이 많은 주목을 받은 만큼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는 얼마 전 개최된 미국 백악관 암호화폐 행사에서 미국 재무부 장관이 달러의 기축통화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할 것이라고 언급한 데다 암호화폐 crypto 차르인 데이비드 삭스도 미국 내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를 발표한 것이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트럼프 관련 DeFi 프로젝트는 스테이블 코인인 USDE의 발행사 에테나와 협력하며 급등을 이끌었고 여기에 더해서 SEC의 새로운 위원장인 폴 앳킨스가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인 리저브라이트의 컨설턴트로 활동한 소식도 전해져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가 조명되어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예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과 연관된 DeFi 관련 코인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관련 DeFi 프로젝트가 에이브와 에테나를 매수하며 강세를 불러온 것은 물론 최근 DeFi 블록체인인 세이를 매수하며 30% 이상 급등했는데요.
또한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가 디파이 플랫폼인 카우 프로토콜을 활용했다고 알려지면서 카우코인이 며칠 만에 200% 이상 폭등했고 업비트 상장 이후 100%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주었죠. 게다가 얼마 전 SEC가 디파이 규제 권한 확대를 포기하고 미국 상원이 디파이 규제를 폐지하는 결의안을 통과시키면서 디파이 생태계가 성장하는 데 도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리하자면 트럼프의 공식 밈코인인 트럼프코인에 대한 글을 공유하면서 강세를 불러온 것은 물론 솔라나 기반 밈코인과 함께 스테이블코인, 디파이 관련 코인들이 조명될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그리고 이 5가지 코인들이 트럼프 관련 코인 중에서 많은 주목을 받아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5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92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1차 목표가가 312원 부근이었고 2차 목표가가 480원 부근이었는데 2차 목표가 기준으로 420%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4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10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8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100만원으로 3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